인석아, 일어나라고. 이제 집에 가야지, 이제.
이거는 시, 실화예요. 정말로 있었던 일이에요.
설명을 해주세요.
자, 다섯 명의 선교사가 이런 오지의 원주민이 사는 곳에 선교하러 갔어요.
나 죽었, 나왔나?
이 사람이 누구냐면 짐 엘리엇 선교사예요. 선교사님이세요. 음. 자, 근데 선교본부하고 연락이 끊겼어요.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
어, 깜짝이야, 씨.
자, 선교본부에서 선교사님 다섯 명을 찾으러 갔어요. 선교사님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근데 어? 오! 어떻게?